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데이업의 권혁철입니다. 이 금일 윤석열 대통령이 국가 총력전을 선포했습니다. 이천이십칠 년까지 삼 대 강국 도약을 목표로 삼았죠. 그리고 어제는 이 중국에서 경기 부양책을 발표했습니다. 이 두 가지 이슈가 과연 엘에스 에코에너지에게 어떠한 영향을 줄 수가 있는지 오늘 이러한 주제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께서도 엘에스 에코에너지에 대해서 이것 하나만큼은 좀 궁금하다라고 하신다면 꼭 댓글 남겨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제가 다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. 자, 여기 헤드라인부터 좀 살펴보자면 윤석열 대통령이 이천이십칠 년까지 삼 대 에이아이 강국으로 도약을 목표로 국가 총력전을 선포했습니다. 그러면서 에이아이가 이 국가 역량과 경제 성장을 좌우하고 경제, 안보의 핵심이 되는 시대로 전환이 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패권 경쟁에 승리하기 위해서는 에이아이 기술을 선점해야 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. 당연하게도 에이아이 산업 발달, 이 막대한 양의 정보를 저장할 수가 있는 데이터 센터가 필요하겠죠. 아시다시피 데이터 센터는 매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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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은 전력을 잡아먹습니다. 이 전기 먹는 하마라고 표현할 정도죠. 그렇기 때문에 에이아이 산업 발달은 전력 인프라망 구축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. 그래, 그리고 엘에스 에코에너지는 이 베트남에서 전력통신 케이블을 제조 판매하고 있죠. 이에 엘에스 에코에너지의 제품들 수요 전망도 좋은 흐름을 나타내기 엿보이고 있다. 이렇게 판단을 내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음 이슈로 어제 중국에서 이 경기 부양책을 발표를 했죠. 현재 중국은 이 디플레이션, 디플레이션이 지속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중국 정부에서 두고 볼 수가 없었나 봅니다. 뭐 실질적으로 이 경기 부양책이 경, 그 경기 부양이 실질적으로 되는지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중국 정부에서 이 경기를 회복시키려는 움직임을 좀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중국 자체의 공장 가동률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을 할 수가 있겠죠. 공장을 가동하려면 결국엔 전기가 필요하게 되고, 여기서 전선의 수요가 증가하는 만큼 이 구리 가격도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 실제로 이 중국 경기 부양책이 발표가 되고 나서 이 구리 가격이 바닥권에서 어느 정도 이 상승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. 그리고 또한 이 중국 경기 부양책으로 인해서 이 희토류, 희토류에도 영향이 갈 가능성 무시할 수 없을 것 같은데요.
희토류라고 한다면 핵심 산업에 들어가는 아주 전략자산이죠. 반도체, 또 이차전지. 그렇다면 중국에서의 수요가 높아지게 된다면 그만큼 중국에서는 희토류가 수출되는 양이 줄어들게 될 것이고, 전 세계적으로 공급량이 부족해지다 보니까 희토류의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 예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엘에스 에코에너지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베트남 광산업체와 희토류 계약을 맺은 바가 있었어요. 전 세계적으로 희토류 가격 상승의 수혜를 좀 직접적으로 받을 가능성이 높을 수가 있다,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사실 엘에스에코에너지 주가 현재 반토막이 난 상황이죠. 하지만 이번 윤석열 대통령의 국가 총력전, 에이아이에 대해서 그리고 중국 경기 부양책을 바탕으로 엘에스에코에너지가 매출적인 실적이 더 더욱 좋아질 가능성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당연하게도 이 주가의 흐름, 좋은 방향성으로 갈 가능성이 있겠죠. 여기까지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내용들이었고, 그럼 짤막하게 기술적인 측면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죠. 오늘 지금 영 점 구이 퍼센트 현재 상승 중에 있는데 주가 부근은 이 점 삼구 퍼센트, 윗꼬리가 나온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제일 첫 번째로 이 강한 거래 대금을 통해서 여기 육십 일 이평선과 그리고 여기 백이십 일 이평선, 이 가격 레인지를 좀 돌파를 해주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. 왜냐라고 한다면은 과거에는 이 부분이 지지라인이었거든요. 그런데 지금 현재는 저항 라인이 되어버렸죠. 어제도 이 백이십 일 이평선을 결국엔 돌파를 해주지 못하고 윗꼬리가 나오면서 이 음봉 캔들이 나왔었고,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 육십 일 이평선을 돌파를 해주지 못하면서 윗꼬리가 나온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이 가격 레인지를 돌파를 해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. 그리고 이 차적으로 우리가 다음 저항대 라인을 어디로 볼 수가 있겠느냐라고 해본다면 이 가격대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이 과거에도 이 가격대 결국엔 돌파를 해주지 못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 일 차적인 가격 저항대는 이 가격 레인지, 그리고 이 차적인 저항대는 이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이 가격대 전부 돌파를 하게 된다면 다시금 여기 이 신고가 부근 위치까지 올 가능성도 있겠죠. 하지만 일 차적인, 어, 이 차적인 저항대는 물론 일 차적인 저항대마저 돌파를 해주지 못하고 하락을 하게 된다면 과연 우리는 어디 라인을 좀 지지라인으로 삼아야 될 것인가 라는 것도 상당히 중요해 보이고 있는데, 일단 저는 짧게 보실 분들은 여기 삼 일 이평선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삼 일 이평선을 이탈하게 되면은 어느 정도 리스크 감수해 주셔야 될 것 같고, 만약에 좀 장기적으로 보고 싶다라고 해주시는 분들은 여기 이십 일 이평선과 십 일 이평선이 만나는 구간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여기 삼 일 이평선과 십 일 이평선과 이십 일, 어, 저 십 일 이평선과 이십 일 이평선 이 부근을 전부 모두 이탈하게 된다면 다음 지지라인 같은 경우는 이백사십 일 이평선까지 볼 수가 있겠지만 이백사십 일 이평선까지 이탈하게 된다면 사실 이백사십 일 이평선과 사백팔십 일 이평선 간의 이격도가 상당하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는 확실하게 리스크적인 필요하다라고 말씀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적으로 이 엘에스 에코에너지는 현재 시장에서 좀 잊혀진 종목이다라고 말을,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거래량이 나오고 있지 않는 형편이에요. 그래서 이 저항대 라인을 모두 돌파를 하려면은 시장에서 다시 관심을 받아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, 그렇다면 이 수급적인 측면도 함께 바라봐야 되는 점이 있겠죠. 수급을 한번 보자면 어제 같은 경우는 웬일로 오십만 주가 거래량이 나와줬어요. 하지만 지금 거의 한두 달 정도는 십만 주에서 이십만 주가 시장에서 좀 잊혀졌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오늘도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세 시 일 분을 달려가고 있는 상황인데 거래량이 십일만 삼천 주밖에 나오지가 않았다. 다행이라고 한 점은 지금 연기금에서 매수가 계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다. 그리고 금투도 들어오고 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외국인도 어느 정도 이렇게 매수와 매도 이렇게 반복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, 어, 긍정적으로 우리가 바라볼 수가 있는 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기관에서의 매수세가 어, 좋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. 그렇다 보니까 이 기관에서의 매도가 나오게 된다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기관 따라서 해보시는 것도 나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은 이렇게까지 열시, 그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, 음, 말씀드렸던 내용들과 차트적인 부분들에 대해서는 제 개인적인 견해가 상당히 담겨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주관적인 견해에 투자를 현명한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지금까지 데이업 멘토 권혁철.